이천십팔 년 한 해가 어느덧 지나가고 있습니다. 개원 삼십오 주년을 맞은 강남세브란스병원은 윤동섭 병원장이 새로 취임하는 등 다양한 변화가 있었는데요. 눈 깜빡할 사이에 지나간 우리 병원의 이천십팔 년을 잠시 돌아보겠습니다. 올해도 고객 편의를 개선하기 위한 많은 노력이 있었습니다. 스마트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개시했고 병원 방문객과 환자 보호자를 위한 푸드코트를 새로 열었습니다. 환자분들의 짐을 옮겨드리는 컨시어지 서비스 역시 많은 호평을 얻었습니다. 원내 시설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칠 층에 있던 직원 식당이 지하 일 층으로 이동했고 일 동 로비를 비롯해 오십오 병동, 육십오 병동, 칠십오 병동, 암병원 등이 각각 새 단장을 마쳤습니다. 이월에는 세브란스 병원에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사전 대비와 적절한 현장 대응으로 피해가 적어 언론의 주목을 받기도 했는데요. 우리 병원도 신종 감염병 환자 내원, 이오가스 노출, 화재 및 환자 대피 등 만일의 사고와 긴급 상황에 대비하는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구월에 실시한 강남구 긴급구조 종합훈련에는 강남구청 등 스물세 개 유관기관에서 관계자 육백여 명이 훈련에 참여했습니다. 에이압 전면 인증을 획득해 임상연구 대상자 보호체계를 세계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시월 말부터는 삼 주기 의료기관 인증평가가 있었습니다. 밤낮으로 인증을 준비하신 모든 선생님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십일월에는 케이엠씨에이 카자흐스탄 플랫폼 클리닉이 개소했습니다. 우리 병원의 우수한 의료기술이 인정받아 해외로 진출한 사례입니다. 그 밖에도 입원 전담 전문의 시범사업이 실시됐고 의료기기 산업학과 개소식이 있었습니다. 로봇 수술이 이천 례, 하이펙 수술이 삼백 례, 방사선 동위원소 치료실 입원 치료가 만례를 달성했습니다. 또한 병원의 장기적인 발전과 미래 계획을 위한 다양한 고민과 의견 수렴 과정이 있었습니다.
올해도 환자의 건강과 웃음을 되찾기 위해 달려온 강남세브란스병원. 다가오는 새해에도 웃는 일이 더욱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